안녕하세요. 목기린 정원입니다. 봄이 점점 가까이 다가오는 느낌입니다. 날씨가 많이 포근해졌어요. 개구리 울음소리가 곧 들려올 듯 하고요. 봄이 오면 움츠렸던 마음의 기지개를 활짝 폈으면 합니다. 지금 보이는 이 작품은 저희 집 베란다에 있습니다. 저희 집은 일조량이 부족하고요. 해가 앞집 옥상에 걸렸다 넘어왔다 해서 해가 퐁당퐁당 들어옵니다. 그런데 이렇게 늦게 이렇게 꽃망울을 지금 다 물었습니다. 이렇게 목기린에 접목된 개발들은 일조량이 조금 부족해도 이렇게 늦게라도 꽃을 다 피우는 것 같습니다. 얼마나 기쁜지 모릅니다. 이렇게 오늘도 올해도 이렇게 변함없이 이렇게 꽃망울을 다 달아줘서 너무 좋고요. 곧 꽃이 이제 활짝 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한꺼번에 꽃을 다 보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나눠서 이제 꽃을 보는 것도 괜찮지요. 제가 요 아이는 겨울 원종인데 이제 목기린 한 폭이에요. 사실 목기린 한 포기만 있으면 작품을 만들어서 뭐 1단, 2단, 3단, 4단 이렇게 우리 10단까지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분 보셨죠? 그렇게 가능해요. 접목만 잘 하시면. 저도 이 아이가 이제 가지 6가지를 만들었었는데 제가 이렇게 관리를 제대로 할 줄 몰라 가지고 처음에 수형을 잡는다고 이제 가지를 너무 잡아당겨서 가지가 4개가 부러졌어요. 부러진 줄도 모르고 이제 있었는데 그 4개가 떨어져 나가고 지금 2가지만 남아 있는데 이렇게 많은 잎을 달았어요. 이게 목기린 접목이 아니면은 불가능하겠죠. 그리고 이제 지금 꽃망울도 이제 다 물었어요. 꽃망울도 물고 작년 10월 달에 이렇게 잎을 사실 제거를 했는데 잎을 너무 많이 딴 것 같아요. 대신에 이제 잎장이 굉장히 건강해지기는 건강해졌어요. 튼튼하고요. 그래서 부채보다도 더 큰 모양으로 지금 만들어졌습니다. 이게 목기린 접목에 된 이 개발들은 이래서 제가 점점 점점 목기린 접목에 빠져드는 듯 합니다. 오늘 제가 이제 영상에서 소개하고자 하는 것은 목기린 나무가 이렇게 목대가 굉장히 굵은 아이가 이제 있을 때 이 아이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고민을 많이 하셨죠. 저도 사실 이렇게 목대가 굵은 목기린이면 좋은 줄 알았어요. 목기린에 제가 관찰을 많이 하지 않을 때 이런 아이면은 정말 이렇게 뭐 접목도 잘 되고 그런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에요.
이 굵은 나무는 아무 쓸모가 없어요. 쓸모가 없어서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이제 이런 나무를 갖고 계시는 분이 버렸다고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. 버리지 마시고 이제 다음에 이제 버리고 싶으신 분들은 목기린 정원으로 다 보내주세요. 제가 잘 키워서 다시 보내드릴게요. <laughs> 지금 보세요. 이 나무가 얼마나 이제 굵은지. 그리고 제가 항상 목기린은 가시가 중요하다고 했죠. 그 가시를 다 제거를 했어요. 이 나무는 제거가 된 나무라서 이제 그 가시 부분을 떼내고 그 자리에 이제 개발 접목도 불가능해요. 그래서 이제 세 가지가 이제 너무 윗부분에 있어서 이런 나무는 작품을 만들 때 이제 그다지 이제 예쁘지 않겠죠. 대신 방법은 있기는 있어요. 이제 이 나무 아랫부분에 이제 새로운 목기린을 한두 포기 정도 심어서 이제 그 키에 맞게 이제 접목해서 관리하는 방법이 있고요. 저는 그렇게는 안 하고 싶고 이렇게 한 그루로 이렇게 아까 겨울 원종을 보셨듯이 이제 그런 작품을 사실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제가 권해드리는 방법입니다. 이렇게 3등분으로 이렇게 다 자르세요. 잘라 가지고 따로따로 이제 화분에 삽목을 하세요. 삽목을 하시면은 얘들이 이제 뿌리가, 목기린 뿌리가 이제 내리고 난 뒤에 이제 윗부분에 이제 새로운 가지가 이제 아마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이 굵은 이 목기린은 이제 다른 화분에 이렇게 삽목해서 이제 이 나무는 이제 뿌리 대신에 뿌리는 굉장히 건강해져요. 이 나무 자체가 이제 힘이 좋기 때문에 뿌리도 건강하게 내립니다. 그래서 세 가지를 이제 키워서 세 가지가 이제 나오면은 그때 이제 잘 키워서 이제 접목하시면은 아주 이렇게 건강한 나무가 되어서 이제 작품도 아주 멋지게 이제 만들어질 수 있겠죠. 지금 윗부분 이 아이도 이제 사실 접목할 부분이 없어요. 이 아이도 이제 뿌리가 새로운 뿌리를 내리고 곁가지가 더 이제 건강하게 자랐을 때 이제 접목하시면 좋고요. 이제 저 새로 삽목한 저 나무들, 이제 요 나무하고는 요 밑부분에서 이제 새로운 가지가 나올 거예요. 저도 처음에는 방법을 몰랐어요. 몰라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서 이제 작년 봄에 제가 이거보다 이제 더 굵은 나무를 잘라서 이제 저기 다른 화분에 이렇게 삽목을 했더니 거기서 새로운 가지가 이제 올라오더라고요. 그 새로운 가지가 이제 굉장히 이제 짱짱하게 올라왔어요. 이 화분을 한번 봐주세요. 여기에 이제 이 나무가 이제 사실은 앞에 나무보다 더 굵은 나무였어요. 그래서 잘라서 이제 다른 화분에 다 삽목하고 했더니 그 다 뿌리를 내린 상태에서 이 새로운 줄기가 다 나왔어요. 이렇게 건강해진 상태가 되어서 이제 윗부분에 이제 개발 접목을 하고 나니 그 아랫부분으로 이렇게 새로운 가지가 이제 또 많이 나와줬습니다. 굵은 목기린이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개발 목기린 접목 많은 관심 응원 부탁드리고요. 목기린 정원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개발 꽃 보면서 오늘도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. 늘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